마지막 2회전.
그래. 좋아, 좋아, 더 해봐, 더 해봐. 그래, 그래. 그래, 계속 나가. 그래. 바디부터 엎어 끝까지 나가야 된다니까. 자꾸. 그래. 그래, 계속 들어가. 빨리 들어가. 그래. 뻗으면서 들어가니까. 그냥 들어가지 말고 뻗으면서 들어가. 뻗으면서, 뻗으면서. 뻗으면서 들어가. 손 당기고.
2회전 경기가 모두
야, 빨리 뻗으면서 들어가. 뻗으면서. 빨리 뻗으면서 들어가. 그래. 그렇지. 왜?
파이팅 스테이션 배민조 용담복싱 김소희 선수 출전하세요.
그래. 어? 주먹 계속 줘야 돼. 빠지지 마. 빠지면 안 돼. 계속 줘. 계속 줘. 계속 줘. 상대방 주면 엎어 나오고. 야, 빨리 줘봐. 상대방 지쳤잖아.
계속해, 계속해.
계속
정신력 싸움이야.
계속 줘.
해봐, 해봐.
야, 빨리 주먹, 주먹 줘, 빨리.
얼마 안 남았어.
야, 빨리 먼저 주먹 빨리 줘.
바디, 바디.
어, 빨리 시작해라.
자, 10초 전. 바디 쳐, 바디.
야, 빨리 계속 받아. 대주면 안 된다니까.
기린 2회전 경기가 모두 끝났습니다.